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좀 특별한데요.
바로 살찌기와
살빼기 도전입니다. 더 많이 빼거나 더 많이 찌우는 그 팀이 이기는 거예요.
다 같이 한번 외칠까요? 도전!
이번 계기로 한 오 킬로그램 정도는 가볍게 찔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, 일단 저는 많이 먹자. 제가 보기엔 한 세 명 정도에서 먹을 수 있는 양인데 저녁 열두 시에 귤이 또 그렇게 살찌는데 좋다고 하더라고요. 당분이 많아가지고. 음. 귤을 그때 한 사십 개 이상 먹은 것 같아요. 엄마, 귤 많이 먹으면 살쪄요? 아니. 안 쪄? 뭐해? 아니 원래 이 피자에서 똥냄새가 나는 거야? <laughs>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?
이거 잠깐만요.
아니 냄새가.
이게 왜 검었지? 발사믹 소스인가?
오케이, 나는 살쪄야 되니까 그냥 먹어볼게. 진짜 맛있다.
근데 거기서 커피 맛 안 나? 커피 맛 안 나?
아.
아니 진짜 나는 밥도 못 먹는데 자기들끼리 피자 먹는 것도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? 이 정도?
어, 똑똑했어요. 정말 좋은 아이디어였어요.
그치 그치. 아, 나는 그것도 모르고 발사믹 소스야.
아니 뭔가 이상해. 오. 어, 라면 좀 드실래요? 아. 가짜 좀 하지 마요.
근데 그게 화가 되었잖아요.
맞아.
이거 누가 먹었어요?
응. 아.
누가 먹었어요?
이건 제가 먹지 않았습니다.
저는 몰랐어요. 솔직히 그거 이 형이 촬영도 안 하고 그냥 먹었던 거라고요. 왜냐면 형수님이 알려줬어.
어, 어, 어. 어.
제가 배가 고파서 조금, 요거 조금 먹었어요. 배가 고프니까.
와, 보이시죠? 찹스테이크입니다. 그리고 여기 아, 비빔면에 약간은 탔지만 밥이 거의 한 세 공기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 어때요? 이거 비빔면에다 먹고 싶죠? 아니 부러우면 집 가서 뭐 좀 드세요. 밥을 먹자마자 사실 사람들이 건강에 안 좋다고 눕지 말라 그랬잖아요. 저는 그래서 바로 눕습니다.
우리한테 접근할 의도가 뭡니까?
엄청나게 먹었습니다. 거의 거기 사장님이 정말 당황해 할 정도로 왜 이렇게 많이 드시냐고 할 정도로 정말 많은 양을 먹고.
제가 듣는 소문에 의하면 사장님 나갈 때 박수를 쳐줬다고 이렇게. 아, 마진이 남아 마진이.
디데이입니다. 그때랑 똑같은 패션.
저는 한 사 킬로그램 정도 찐 거 예상하는데.
자, 받으세요. 본인 걸 읽어주세요, 지금.
저는 팔십일 점 구.
아.
약 이 킬로그램.
저는 칠십팔 점 칠.
어.
와, 그럼 몇 킬로 뺀 거야? 육 킬로를 뺐네.
팔십사 했죠. 벌칙을 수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렇죠.
사실 근데 원치 않고 어쩔 수 없는 환경 때문에 또 급식 또 식사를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저희가 소정이지만 제가 제작비를 이번에 좀 기부를 하면서 그 친구들에게 조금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.
네. 네. 네.